공터에서 연습을 하던 아마추어 오토바이 선수 마일스는 우연히 무언가를 발견하게 되는데요. Someone there? 그것은 바로 Look, hurt you. Get this out, right? 홀로 방치된 로봇기였습니다. h uh, 이 로봇기의 이름은 X이죠. 엑셀이라는 이름은 공격, 정찰, 수송을 합친 말로 이것이 군사 로봇임을 암시하는데요. 진짜 소유자가 누구였는지는 모르지만 엑셀의 주인으로 인식된 마일스는 반려견을 돌보듯 녀석을 지극정성 돌보고. 그렇게 둘은 소중한 친구가 되죠. 어느 날 엑슬에게 위험이 닥쳐오자 이들은 함께 서로를 지키기 위한 모험을 떠납니다. 엑슬과 마일스의 교감 장면이 어딘지 익숙한 건 영화계 흥행 공식으로 통하는 동물을 소재로 하기 때문인데요. 동물과 인간의 우정을 다루던 고전적 영화들이 진화를 거듭하더니 외계인을 넘어 로봇으로까지 영역을 확장시켜 미래형 동물 영화로 재탄생한 거죠. 어쩌면 그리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닌 로봇 개와 인간의 우정. 오직 서로를 위해 목숨을 걸고 떠나는 모험 끝에는 무엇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을까요?